말이 옛날 고대에서부터 시작했고요. 수많은 분들이 특히 아주 유명하신 분들이 웃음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놨더라고요. 히포가 좀 큰 히포크라테스는 웃음은 몸과 마음을 함께 치료하는 최고의 방법이다 라고 합니다. 몸과 마음을 치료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웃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햇빛, 공기, 물, 미소 외에 이 세상에서 더 바랄 것이 없다. 소크라테스는요, 세상에 햇빛, 공기, 물, 뭐를 포함시켰어요? 미소를 포함시켰어요. 저 또한 저는 사실은 웃음 강의를 2008년도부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저도 이제 많은 교육을 받으러 다녔고요. 또 학교도 있었고 이렇게 생활을 했었거든요. 제가 2003년도에 교육을 받으러 갔는데 어떤 강사님이 와서 막 웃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거는 자신이 없는데 웃는 거 하나는 진짜 자신이 있었거든요. 웃을 때마다 이쁘다는 소리를 들어서 계속 웃었어요. 예, 그래서 웃어야지, 한번 웃어봐야지 라고 했는데 세상에 제가 2008년도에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웃음을 배운 계기가 있었습니다. 5년이라는 세월은요, 저를 이 자리에 있게끔 만들어주더라고요. 바로 수술을 4번을 했어요, 제가. 전신 마취 수술을 4번을 하고요. 그리고 한 번은 길을 가고 있는데 계속 눈물이 따라 흐르는 거예요, 얼굴을. 바닥을 봐도 제 눈물이 보이고요. 누워있어도 눈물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 병원에 갔더니요, 저보고 우울증 걸렸다고 약 먹으래요. 이 꼬리는 이쁘다는 소리 들으면 웃고 있는데 눈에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울증에 가장 좋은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더니 제가 5년 전에 하고 싶었던 뭐라고요? 바로 웃음이더라고요, 웃음. 그래서 저는 제 건강을 찾기 위해서 웃음을 배우고 있거든요. 지금도 이 순간 제가 웃을 거예요. 웃는 순간 뭐라고요? 저는 제 건강을 찾을 수가 있더라고요. 우울증 약 안 먹어도 되더라고요. 네, 저는 저를 위해서 웃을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10년 동안 웃음 강의를 하면서 제가 웃음은 무엇일까? 내 인생에 무엇일까? 하고 정의를 내려봤어요. 저도 이제 책이 이렇게 몇 권이 나와 있거든요. 따라합니다. 미소는 남에게 주는 선물이고 웃음은 나에게 주는 선물이다. 예, 이미정 강사가 웃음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미소는 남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만나자마자 생글생글 웃으면서 소리내 웃으면 이상하잖아. 이 꼬리만 올리면 되는데 지금까지 가장 고생한 사람은 가족도 맞고 다 맞지만 진짜 고생한 사람은 누구예요? 내가 웃으면 이 세상은 없잖아요. 누구예요? 나잖아요, 나. 그런데 나는 나에게 선물을 많이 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또 삶이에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나 자신에게 선물하는 게 뭐라고요? 웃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정 나에게 선물을 많이 줄 수 있는 게 웃음이 아닌가. 웃음은 나에게 주는 선물이다 라고 제가 정의를 내려봤어요. 여기 보시면 웃음은 건강에 유익한 육체 운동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웃음은 육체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따라합니다. 웃음은 운동이다.
운동이다.
근데 그냥 웃으시면 안 된대요. 웃는 것도 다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네, 어떤 방법이냐면 여기가 없네. 0초에서 5초 동안 웃는 게, 0초에서 5초 동안 웃는 게 바로 뭐냐면, 예, 미소예요. 미소. 0초에서 10초 동안 웃는 게 홍소고요. 0초에서 15초 동안 웃는 게 바로 뭐냐면 대소예요. 대소. 여기까지는요, 웃음이라는 것은 생각을 바꾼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웃음은 생각을 바꾼대요. 그런데 15초부터는요, 바로 웃음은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내 몸의 아픈 곳이 치유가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15초부터는 따라합니다. 웃음은 기적이다.
기적이다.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다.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다.
예, 우리 얼굴의 근육은요, 84개 근육이 있어요. 84개 근육으로 오만 가지 표정을 짓고 살고 있는데요. 그런데 화가 나고 속상하고 분하고 억울하고 정말 슬플 때 얼굴에 주름이 84개 근육 중에서 40개에서 43개 근육이 움직인대요. 그런데 그 근육은요, 주름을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만드냐면 다 세워진 주름이 생긴대요. 관상학자들은 세워진 주름은 과거는 힘들었고 지금 현재도 힘들 것이고 미래도 반드시 불행이라 연기를 짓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소에서 우리가 크게 웃을 때 주름이 몇 개 생기느냐, 근육이 몇 개 움직이는가라고 했더니요, 바로 84개 근육 중에서 미소에서부터 큰 웃음이 있습니다. 그죠? 그때까지는 14개에서 16개 근육이 움직인대요. 그런데 그 주름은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세워진 주름을 패주는 주름이래요. 그래서 따라합니다. 나는 웃을 때가 가장 젊다.
젊다.
옆에 잡고 얼굴 보고 한마디 합니다. 당신도 웃을 때가 가장 젊습니다.
당신도 웃을 때가 가장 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에 과연 웃음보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몸에 웃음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고 하더라고. 그죠? 예, 모르겠다 하시는 분도 많은데 우리 청소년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대학생들한테 물어보면 거의 없다는 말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요, 1979년도에 미국의 프리더 박사님은 16살 소녀, 간질 환자 소녀를 전신마취 상태에서 어떤 곳에 메스를 갖다 댔어요. 수술하기 위해서. 그랬더니 이 소녀가, 전신마취에 있는 소녀가 까르르 넘어가는 거예요. 또 갖다 댔더니 또 이 소녀가 까르르 넘어가는 거예요. 이야, 인간의 몸에 웃음보가 있다 없다? 있다. 발견을 했어요. 자, 왼손 들어보세요. 왼손. 다 들어보셔야 돼요. 자, 왼손을 어디에 갖다 붙이냐면 전전두엽에 갖다 붙이세요. 가슴에도 붙이는 것도 맞지만 전전두엽, 왼전 앞전이에요. 왼전 앞전. 따라하면 아이고 두엽. 바로 왼쪽 앞쪽에 따라하는 거야. 앞쪽에. 내가 자존감이 떨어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우울하고 치매 걸리신 분들 대부분이 웃지 않는 게 공통점이거든요. 그게 바로 앞쪽 뇌를 활성화시키면 그게 훨씬 효과적이다, 안 효과적이다? 효과적인 거예요. 웃음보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